개가 사람을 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애완견은 단련해줘야 되겠지만 사람의 위해를 가하는 미친 개들은 사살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회에 250마리의 위험한 개새끼들이 있습니다.
김학철 도의원 이렇게 하면은 이미 2월 말에 전국적으로 우리 <laughs> 지역의 도의원분 중에서 김 의원님처럼 그렇게 전국적으로 이렇게 이름을 알린 분이 그동안 별로 없으셨잖아요.
저 우선 축하드립니다.
아, 왜요?
정치인이라는 거는 옛날 말 그런 게 있잖아요. 자기에 대한 부고 기사 그거 빼놓고는 좋은 뉴스건 나쁜 뉴스건 <laughs> 대중의 관심을 산다면 다 환영한다고 그러잖아요.
아니 그래도 좀 내용이 좀 그렇지.
지방
자, 본격 라운드 가기 전에 요 라운드부터 한번 잠깐 뭐 여쭤보실 말씀 있으시면
예.
예.
한번.
아니 뭐 진짜로 뭐 탄핵 스타가 되셨는데 그 혹시
네, 네.
탄핵 스타.
그 애견협회에서 고소고발 안 당하셨어요?
아, 뭐 그런 건 아직 없습니다. 예.
제가
뭐 그럴 사유도 아니고.
원래 그 지역 신문인 충청 리뷰 출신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거를 아마 그 보도를 한 게 최초 보도한 게 아마 리뷰였던 것 같은데 리뷰에서 저격을 하신 것 같은데 당시
예. 아, 저격은 아니고 사실은 충청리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보도를 했어요. 제 발언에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어떤 그 순서를 뒤섞이거나 또 앞 자르고 뒷 자르고 하는 것 없이 사실 보도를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그걸 정략적으로 이용하고자 하는 곳에서 그 앞 자르고 뒷 자르고 하면서 뭐 성명을 낸다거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마치 제가 무슨 국회의원들을 마치 사살해야 된다는 듯 그렇게 이제 왜곡이 되면서 이제 너무 유명해졌죠, 사실은.
예, 그렇죠.
<laughs> 예. 뭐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다가 뭐 일장일단이 있다고 봅니다.
아니 그리고 저기 변호사님 저기 그거 있잖아요.
예.
거기 무슨 종북 뭐 이게 비슷하게 사상 끌고 나오셨죠?
아니 잠깐만.
네.
그건 진심해? 아니 잠깐만 나 이 말을 꼭 해볼게.
예, 하나씩 하나씩. 자,
그건 진심해?
그 이제 색깔론을 제가 이제 그걸 들고 나왔었는데 사실 서두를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예.
그 마르크시즘이 다시 이제 부활된 듯한 그런 분위기가 이 사회에 번져가는 것 같다. 그래서 그걸 이제 바이러스에 비교해서 이제 광견병 비교를 한 건데 뭐 그 말에 대해서는 좀 뭐 지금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기 아니 내가 먼저 좀 할게.
아, 잠깐만.
아, 저 나이스로 해.
아니 사실관계를
자, 정리해서
예, 나이스.
확인해줘.
예, 예, 한 번만 더.
교수님을 한 번만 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예.
예.
아니 시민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예수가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네네. 네, 네, 예,
그죠? 그럼 사실 우리 원수는 저 북한이야, 그죠?
예, 네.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더니 의원님 딱 무슨 얘기를 한 거랑 똑같으냐면 예수, 북한 옹호, 사상 검증해야. 뭐 이런 식으로 막 이상하게 들린다. 막 사상 얘기를 자꾸 꺼내니까 이게 그러니까 본의가 그거 아닌데 시민들하고 국민들이 그걸 갖고 지금 뭐 촛불서부터 시작해갖고 뭐 그렇게 물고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 봤던 250명의 국회의원들이 이상하고.
아, 그 이제 그 탄핵 사태의 그 배경이 단지 어떤 그 최순실 사태로만 빚어진 것이 아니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기
예.
아니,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한 거죠.
예.
탄핵이 옳고 그름을 떠나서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제 말씀 듣고요. 예, 예. 잠시만요.
왜냐하면 이제 북한이라든가 중국에서의 어떤 그 촛불 집회 사태를 더 그 여론을 조장을 한다든가 외부에서의 변수로 인해 가지고 이것이 사실보다도 실체보다도 훨씬 더 부풀려지고 어떤 그 유언비어가 이제 팽배하게 되고 그런 것에 이제 우리 국민들이 옥색무민하게 되어지는 그런 측면도 있었다라고 하는 배경에서 제가 그걸
예.
혹시 몸이.
아유, 북한
제기한 거예요.
자, 이제
느꼈어요?
자, 이제 제가 질문할게요.
변호사님께서 예, 예.
예.
뭐 아까 뭐 반대편에서 앞뒤 자르고 정략적으로 이용했다라고 그러는데 제가 사실 그대로만 이제 표현을 해드릴게요.
네네, 네, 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게 대한민국 국회 언론 법조계에 미친 광견병이 떠돌고 있다.
네.
개가 사람을 물면 어떻게 해야 하나. 사람에게 위해를 가하는 미친 개는 사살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확하게, 그렇죠?
네.
그러면 탄핵 촛불을 든 시민들이나 저처럼 TV 보면서 탄핵을 찬성한 시민들도 그 미친 개 광견병에 걸리는 사람들인가요?
아, 그렇지는 않죠. 탄핵 소추를
국회의원이나 언론이나 법조계보다 더 탄핵을 주장했던 시민들도 많은데.
잠시만요. 예, 예. 말씀을 들어보시죠. 예, 예.
탄핵 소추를 한 국회의원들의 그 탄핵 소추 과정이 잘못됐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과정.
대한민국의 법률이라고 하는 것이요. 그 조례를 하나를 만들어도 지방의회에서 조례를 하나 만들어도 입법 예고 기간이라는 거 있습니다. 그런데 특검법 어떻게 처리됐습니까? 어떻게 그 민생법안에 대해서는 1년, 2년, 3년을 끌어가는 그런 국회가 어떤 정략적인 이해관계가 합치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입법 예고 기간도 없이 단 며칠 만에 수일 만에 그렇게 해치울 수 있냐는 얘기죠. 그리고 우리 변호사님도 이제 법조인 출신이시지만은 어떻게 소추 먼저 하고 나서 뒤에 검증을 하는 그런 절차가 있을 수가 있습니까? 사람 먼저 가다 놓고 나서 그리고 나서 수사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당시 발언, 의원님 발언은 절차상의 문제를 지적하는 게 아니라 탄핵 자체에 대해서 광견병이다, 미친 개라고 표현하신 것 같은데 지금은 뭐 그게 아니라 절차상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그랬던 거라고 하는데 전 모르겠어요.
아니었어요. 예.
그 동영상도 보고 그 취재했던 기자한테도 직접 확인을 해봤는데 그런 내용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당시의 과정에 대한 얘기는 없었다.
특검법, 예, 그렇죠. 예.
아니, 저도 기분이 나쁜 게 나도 왜? 나도 광견병 걸릴 것 같아.
그다음에 또 하나는
기분 되게 나빠 진짜.
예.
이미 30년, 또 하나 이제 말씀 취지가 이거였어요. 이미 30년 전에 그 사회주의 망령은 사라졌는데 어처구니 없게도 대한민국에서는 아직도 그 망령이 사라지지 않고 있다. 탄핵을 추진하는 사람들을 공산주의 망령에 젖은 종북 세력들이라 이렇게 표현하셨거든요.
네네.
그러면 탄핵을 주장하면서 정상적인 국가로의 복귀, 민주주의나 법치질서의 회복을 주장했던 그 탄핵 주장 찬성자들은 다 종북 세력이에요?
그러한 합리적인 주장을 한 분들도 계시지만은 여전히 어떤 사회주의적인 망상에 빠져가지고서는 이 보수 정권을 흔들려고 하는 세력도 분명히 있었다는 것을 제가 주장을 하는 거예요.
아니 그게 탄핵을 찬성하는 거랑은
제가 전체가 그랬다는 말씀은 아니고 그러한
아니지. 예. 일부 갖고 그걸 전체로
자,
사회주의 사상에 젖어 있는 일부의 어떤 그 좌파 세력들에 대한 그런 화살이었지, 그것이 그 뭐 탄핵에 찬성을 하고자라고 하는 어떤 국민 정서 전체를 제가 싸잡아 가지고선
하시면.
그런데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뭐 사회자가 조금 뭐 좀 너무 지금 딱딱해져 있으니까 <laughs> 아니 뭐 그렇다고 뭐 저희가 그런데 이제 지금 말씀하셨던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한 설명들이 당시에는 그렇게 읽혀지지는 않은 부분이 있고요.
얘기한 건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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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또 한 가지는 의원님의 지역구에 계신 여러 지역민들께서도 반대 의견을 갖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상처를 입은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예, 예. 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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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계시겠죠. 많이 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해명을 하거나 혹은 당시의 얘기들에 대한 보완 설명이나 이런 것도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는 질문입니다.
그걸 제가 한 말씀만 드리면은, 대한민국의 어떤 그 정치 지도자들이 이 정당관에 대한 생각들이 잘못 가지고 계시다.
예.
어떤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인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권력 쟁취가 제1의 목표가 돼서는 안 돼요. 공동체의 국가 국민의 생존과 번영 안위가 가장 우선이 돼야 되는 것이고, 다음에 4년, 8년 백수를 하더라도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서라고 하면은 자기의 정파적 입장을 버릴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대한민국의 정치 지도자들 지금 현 정당들이 그렇게 하고 있냐는 얘기죠. 탄핵 사건, 정말 박근혜 대통령이 그 정도의 탄핵 사유가 됐다라고 하면 역대 모든 대통령들은 이미 다 탄핵됐었어야 돼요. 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은 탄핵의 정당성을 <laughs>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당시 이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표현상의 이제 문제점을 지적을 했던 거고요.
아.
그러면 의원님께서는 탄핵 반대 집회에서 막말이라고 뭐 막말이라면 막말이랄 수 있고, 그다음에 종북 세력으로 매도했던 거에 대해서 지금도 정당하다고 생각한다.
저는 그 소신 발언을 한 것이고, 제 발언이 잘못됐다라고 하면은 지금 문재인 후보라든가 또 하태경 의원이라든가 이런 양반들 국무총리에 대해서 또는 보수 세력에 대해서 촛불에 타 죽고 싶으신 총리한테 그렇게 했어요. 또 보수를 불태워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셨어요. 그 양반들은. 그 양반들하고 저하고의 힘의 크기는 비교도 안 됩니다. 제 발언은 하나도 위험할 게 아니지만 그 양반들의 발언은 정말 위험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지역민으로서 이런 생각도 좀 하나 듭니다.
네.
정치인들 때문에 피폐하고 마음 다치는 지역민들도 많으세요.
예.
그리고 이제 출마하셨을 때 내용들을 조금 이렇게 자료를 보니까 뭐 신선한 정치, 예전과 좀 다른 정치 운운하셨던 부분들이 좀 보이시긴 하는데 전혀 다르다는 느낌이 좀 안 들고 또 다른 형태에서 또 다른 말씀으로 지역민들에게 좀 아픔을 주는 건 아닌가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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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 입장에서는 제가 국회의원, 국회는 제 공천권을 쥐고 있는 분들이에요. 또 언론 역시 언론한테 미움받으면 저 다음에 또 재선되기 상당히 어려워요. <laughs> 법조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소위 이 사회에서의 슈퍼 갑 중에 갑 중인 그런 그 세 집단에 대해서 제가 그 이제 비견을 그렇게 하는 건데, 이건 다른 시각으로 봐주십시오. 일개 광역의원이 그 어마어마한 집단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했어요. 그죠? 저 다음에 안 하겠다는 각오로다가 그 발언한 겁니다.
아니, 근데 제가 여쭤보는 거는
예.
아니 근데
예.
그 얘기를 다른 분들만
예.
오히려 그러한 소신에 대해서 좀 격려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듣는 게 아니라, 아니, 격려해드립니다.
예.
열심히 하시는 건 좋은데, 아니, 사실은 그리고 여기까지 와서 이런 소신 발언하는 것도 굉장히 저는 응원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네.
그런데 그분들만 보는 게 아니라 많은 지역민들도 보고 있으니 그분들도 마음이 아프지 않겠냐 이거죠.
아, 물론 이제 이게 표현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그게 이제 좀 사실, 방송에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말이죠. 다만 그건 정당 집회였고 어떤 그 탄핵을 반대하는 그 정말 누구보다도 그 당시에는 아마 가슴 아팠었던 그런 국민들입니다. 그분들도 가슴 아팠었던 국민들의 마음을 대변해주고 달래주고자 하는 취지에서 제가 이제 그분들을 향해서 한 말이지 그 장소에 있지도 않은 국민들에게 그 말을 한 것이 아니거든요.
예. 예.
언론이 좀 취사 선택을 좀 해주셔가지고 좀 가릴 건 가리고 좀 배제할 건 배제하고 그렇게 보도가 됐었어야지 좋은데 그렇지 못한 것이 좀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예. 예. 그리고 의원님 저기 하나만 좀 양해의 말씀을 구하면, 자, 뭐 박근혜 대통령만 그랬냐, 뭐 그 앞에도 다 뒤져보면 다 똑같은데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럼 앞으로도 누구 어떤 대통령도 우리 처벌 못해요.
제가 지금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주권 면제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예.
전 세계 한 190개, 200여 개 국가가 있지만은 어느 나라도 이 주권 면제를 포기한 나라가 없습니다.
예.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최고 통수권자는 정말 우리나라 헌법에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내란 외환의 죄를 범하지 않고서는 일반적인 형사상의 어떤 그 소추를 받지 않아요. 임기 기간 중안에는. 만약에 이것이 전례가 된다라고 하면 어느 대통령이 다음에 들어선다 하더라도 똑같은 그런 형태의 측근 비리들 또는 친인척 비리들에 의해 가지고 탄핵 사태가 또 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거는 주권 면제라고 하는 기본적인 그런 원칙도 지금 지켜주지 못한 거거든요. 거기에 대한 우려는 왜 안 하냐는 거죠.
주권 면제라는 말은 없고요.
아니 예, 예.
대통령의 형사소추 불소추권이지 주권 면제, 대통령이 주권자도 아니고 주권 면제라는 말은 적당하지 않죠.
주권자는 국민이죠.
변호사님이 그 부분에 왕의 주권 면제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예.
왕의 주권 면제라는 개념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찾아보십시오. 이거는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는 분단 상태고 또 주변이 다 강대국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요. 대한민국의 어떤 그 통치 체제라든가 제도가, 체제가 어떤 그 외세로부터 똑같은 기획에 의해 가지고 비슷한 기획에 의해 가지고 통수권이 흔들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 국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굉장히 위험하게 되겠죠. 지금도 상당히 위험한 시국에 있잖아요.
근데 의원님, 우리 국민들이 외세국이 개입, 고거에 흔들린다고 보세요? 저는 전혀 아닌데.
그러면은 교수님 말씀대로 정말 우리 국민들이 정말 현명하셔가지고 거기에 흔들리지 않으실 거라고 저도 믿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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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하지만은요, 세 사람이 똑같은 사안을 가지고 어느 한 사람을 바보 만들기 쉽습니다. 모든 언론이 만약에 레밍처럼 어떤 선도하는 언론이 있어가지고 다 똑같이 시청률 경쟁에 따라 붙어가지고서 똑같은 이슈에 가서 따라 붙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국민들은 똑같은 뉴스만 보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냉철한 판단도 없이 다 여론이 한쪽 방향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균형 보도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균형 감각을 이 탄핵 정국에 있어서는 과연 우리 언론들이 그 균형 감각을 갖추고 있었느냐, 그걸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아, 의심은 하지만
예.
아니 뭐 오늘 저기 지금 저희가 질문을 드리는 취지는 탄핵에 찬성하냐 반대하냐 문제, 뭐 보도를 충실하게 해줬냐 안 해줬냐의 문제가 아니라 의원님이 그 자리에서 발언하신 것이 부적절하고 그것을 종북 세력으로 매도한다는 것은 우리나라 현대 정치의 가장 큰 폐악질이었잖아요.
예, 예.
그게 사실은 민주주의나 자유를 요구하는 사람들을 뭐 간첩이나 용공 세력으로 몰아가지고 사법살인까지 할 정도로 그런 폐악질이 있었는데 이런 폐악질과 뭐가 다르냐 이거죠.
물론 이제
그런 점에서 발언을 문제 삼는 거지 탄핵이 뭐 적절하냐 부적절하냐고 지금 따지는 건 아니거든요.
요 부분이 자꾸 이제 길어지니까요. 한두 정도 개로 해서 이제 마무리를 짓는 지금 변호사님 말씀하셨던 부분에 대한 답변 듣고 뭐 한 가지 정도 더 네.
넘어가시죠.
그건 아까 제가 설명드린 바대로다가 그 제가 어떤 불특정 다수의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그런 그 발언 장소가 아니었고 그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고 가슴 아파 생각하는 그러한 시민들이 모인 장소에서 그분들의 뜻을, 그분들의 마음을 달래주기 위한 표현인 것이지 다수의 어떤 그 탄핵을 찬성했었던 국민들을 향해서 그렇게 내뱉은 말은 아니거든요.
네. 네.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 의원님, 하여튼 저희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촛불도 우리고 태극기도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 관점에서는 조금 의원님도 좀 균형 감각을 조금 갖춰주시길 바랍니다.
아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